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종섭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카나리아 바이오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도 카나리아 바이오 관련해서 제가 왜 지금 주가가 이렇게 흘러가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찝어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주가는 그런 식으로 흘러들었고 지금 현재 주가의 급락을 멈추는 그런 모습을 보인 후에 단기적으로 지지를 받으면서 박스권에서 좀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바닥을 다지고 있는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런 급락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손해를 보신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은 무조건적인 정보보다는 여기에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지만이 정말 잘한 대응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나리아 바이오 최근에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나온 기사죠. 카나리아 바이오 주가 반등 성공, 난소암 치료제 개발 중 이렇게 나왔습니다. 난소암 치료제 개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할 말이 많습니다만은 여러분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기사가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잘 아실 거라 생각하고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여기도 봤더니 유병우 대표를 선임했다. 다음에 주가가 급락했지만 저점을 확인 후에 반등에 성공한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난달 31일 난 나한익 대표가 사임하고 유병우 대표를 선임을 했다. 그러므로 인해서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게 진정한 반등인지 여기에서 다시 한번 추세의 전환을 만들 수 있는지 정말 냉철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냉철하게 이야기할 정도. 그리고 매수냐, 매도냐 아니면 여기서 손절을 해야 되느냐 아니면 주가가 반등을 못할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밖에 없습니까? 바로 친구밖에 없습니다. 친구가 정말 뼈에 사무치는 그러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게 바로 진정한 친구 아니겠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의 그러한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주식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를 친구로 삼고 싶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겁니다. 제가 본 영상 다음에 정말 중요한 영상을 하나 넣어드렸습니다. 자. 그 넣어드린 영상을 보시게 되면 여러분이 정말 저하고 정말 찐찐찐 친구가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자, 그래서 정말 찐한 우정을 나눌 수 있는 그리고 주식의 수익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친구가 될수 있는 방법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시청을 끝까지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분명 저에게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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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한 친구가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그런 친구가 되기를 기다리면서 제가 카나리아 바이오 정말 쓴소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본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간단하게 저에 대한 소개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증권회사에서 주최하는 실전투자대회 1등을 하면서 주식 전문가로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전문가 활동 같은 경우에는 한경TV, 이데일리, 박스넷솔론에서 전문가로 활동을 했었고요. 최근에는 SBS 비즈 100발백 중에 출연하면서 여러분들을 찾아뵌 적이 있습니다. 제가 23년 동안 매매를 하면서 나름대로 매매의 비법을 10가지로 정립을 하고 주식투자의 게임 체인저를 만들어내면서 지금도 여러분에게 이렇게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열 10가지 매매법이 이렇게 좋은 수익을 만들어내는데 대체 10가지 매매법이 뭔지 제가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가지 매매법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시켜 드리면 이평선 매매법, 세력선 매매법, 장대양음봉 매매법, 개매매법 등총 10가지 매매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매매법을 통해서 어떠한 수익을 만들어 냈는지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1월 10일 날 추천드린 크라우드웍스단5 거래일 만에 어떻게 됐습니까? 무려 36%의 수익을 만들어냈어요. 여러분이 1,000만 원 투자했다 그러면 360만 원의 수익을 만들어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 1월 2일 날 추천드렸던 LS 머티리얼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단3 거래일 만에 12%의 수익을 만들어냈어요. 여러분이 1,000만 원 투자했다. 그러면 120만원의 수익을 만들어 낼수 있었습니다. 자, 이런 매매법, 열 가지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수익을 안겨다 드렸는데, 과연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 냈는지, 그것에 대해서 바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종목에 대해서 궁금해서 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그 종목을 먼저 여러분들에게 속시원하게 해결책을 말씀을 드리고 난 후에, 제가 바로 이런 수익을 만들어낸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고 지금 여러분이 보시려고 하는 이 종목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 카나리아 바이오 지금 현재 흐름을 좀 보겠습니다. 최근의 흐름을 보면 굉장히 급나가는 패... 패턴이었죠 이렇게 급락하는 패턴 이었습니다 하한가가 두번 연속 나오고 그 다음에 거리량 좀 세우면서 좀 멈추는 듯 하더니 다시 한번 흘러 내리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이죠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해서 단기 박스권에서 저점을 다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게 아직은 저점이 아니라는 거죠 저점이 아니고 단기적으로 급락에 대한 기술적인 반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같이 주가가 전체적으로 코스피나 코스닥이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죠. 특히 코스피의 상승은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상승에 대한 반발 매수가 들어왔다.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이 좋아지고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카나리아 바이오도 급락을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야, 정말 저가다 생각하고 들어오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꼼짝없이 여기서 전보를 해야 되지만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이 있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과연 신규로 들어와서 버틸 만한 장소냐? 전혀 아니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여기에서 1차적으로뭐 거래량이 터지면서 물량을 한번 받아 냈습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세력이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세력은 돈이 무궁무진 하나 않습니다. 이 한정된 돈에서 어떤 식으로든지 작전을 펼쳐야 됩니다. 자, 작전을 펼쳐야 되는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런 저점에서 작전을 펼쳐서 모두 몽땅 매수한 후에 이렇게 V자 반등을 하시겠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다는

그죠? 그러면 죠그 여기에서 어느 정도 물량을 받아 냈다고 생각하면 충분히 조정을 주는 그리고 단가를 맞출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을 계속적으로 만들어 낼 겁니다 자 우리 개인투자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들어왔어요 들어온 다음에 아 빨리 움직였으면 좋겠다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 V자 반등이 저가를 만들었으니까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조, 가졌으면 좋겠다 하실지 모르겠지만 세력은 느긋합니다 왜 3개월도 좋고 6개월도 좋고 장기간은 2년 동안에 어떤 다지기를 한 다음에 상승을 시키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만큼 느리게 그리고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그 사람들은 움직입니다. 자, 우리는 그렇게 움직이지 못하죠. 왜 단기간의 수익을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파란 계좌를 보게 되면 굉장히 어떤 생각이 듭니까? 마음이 급해져요. 빨리 빨간색 계좌를 만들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승하고 있는 종목 같은 경우에도 그냥 매도를 하고 빨간색 계좌를 만들려고 합니다. 빨간색 계좌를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수익이 났습니까? 수익이 안난 빨간 계좌는 전혀 필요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카나리아 바이오의 흐름은 그리고 타점은 아직 매수의 타점이 나타나지 않았다. 그리고 바닥 다지기가 더 길어져야 된다. 그죠? 시장에서는 관심을 두지 않고 있다. 난소암 치료 관련해서 안 좋은 소식이 들으셨죠? 그런 부분이 해소가 될 때까지는 아직은. 흐름이 이런 식으로 흘러갈 것이다. 조금 더길수 있어요. 2, 3 개월 동안 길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자, 카나리아 바이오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탈출할 수 있는 방법 제가 친구니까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가 되셔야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나리아 바이오 탈출할 수 있는 방법 바로 이겁니다. 자, 중간 중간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은 이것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에 카나리오 바이오가 v 자반으로 반등을 한다고 하면 누군가는 매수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예전부터 외국인의 매수세를 보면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이런 단타적인 성격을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전에 주가가 상승했어도 급등했을 때도 그러한 흐름을 보였고 그러면 이것은 순수한 외국인이 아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검은머리 외국인이지 않겠느냐 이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단수 순위, HTS상에서의 매매 현황을 보고 여러분들이 접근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친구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친구기 때문에 뼈 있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 친구가 아닌 분들에게 가셔가지고 긍정적인 이야기만 듣고 싶어 하십니까? 정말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가 주식시장에 들어온 것은 돈을 벌기 위해 들어왔죠. 그런데 좋은 소리만 듣고 싶습니까? 뼈 있는 소리도 좀 듣고 싶고. 죠 그래야 됩니다. 그러기 때문에 친구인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단순히 친구보다도 여러분들과 커뮤니케이션할 수 있는 진정한 친구 찐찐찐 친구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제가 찐찐찐 친구가 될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그 방법대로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러한 수익을 만들어 낼수 있습니다 찐찐찐 친구에게만 드리는 선물 지금 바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저와 친구가 될수 있는 방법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유튜브 방송만으로는 뭔가 좀 부족하다. 뭔가 더 아쉽다, 더 친하고 싶다 하신 분들, 지금 바로 집중하시면 됩니다. 저하고 가장 친한 친구가 될수 있는 방법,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제가 가장 친한 친구로 저하고 친구를 맺으신 분들, 그 분들에게 어떠한 수익을 드렸는지, 정말 어마어마한 파격적인 수익을 드린 것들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무료로. 자, 저와 정말 친한 친구가 되시면 이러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어떠한 선물인지 한번 짭! 보겠습니다. 정말 이것은 보고 가셔야 됩니다. 자 제가 2월 1일 날 어떤 종목 드렸죠? 데이터 솔루션 드렸습니다. 8시 22분에 체크 오늘의 관심 종목 드렸었죠. 자 9시 40분에 데이터 솔루션 슈팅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슈팅이 어떤 식으로 나왔습니까? 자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데이터 솔루션 9시 42분에 슈팅이 나왔고 제가 10시 41분에 자율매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습니다 자, 자율매도 말씀을 드린 다음에 어떤 식으로 흘렀죠? 이런 식으로 흘렀어요. 자. 데이터 솔루션 보니까 오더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매도를 하라고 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여러분 깜짝 놀라실 겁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나왔죠. 여기에서 매도 신호를 드렸어요. 똑같은 차트 보겠습니다. 어디에서 드렸죠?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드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냥 흘러 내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죠. 야 여기에서 어떻게 잡아냈냐? 이거죠. 10시 46분에 고점을 찍고 나서 그냥 흘러내렸거든요. 자, 10시 46분에 여러분에게 매도 신호를 드렸다고 하면 그때 매도를 하려고 매도창을 연과 동시에 어떻게 됐습니까? 급 나가는 패턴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 수익을 만들어 낼수 있었겠습니까? 없었겠습니까? 수익을 만들어 내기가 상당히 어렵다. 자, 여러분 시가가 6 6,250원에 시작했습니다. 데이터 솔루션, 매도 신호 드릴 때 6,630원에 매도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1시간 42분 만에 얼마? 6%의 수익을 만들어 냈습니다. 자, 여러분이 1 0 0 0만원을 투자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60만원의 수익을 만들어 냈습니다. 자, 여러분의 시구이 얼마입니까? 시구이 무려 30만원입니다. 자, 한 시간 동안 여러분이 일을 해서 30만 원을 벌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기쁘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하나 갤러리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주 월요일 날 말씀드렸죠. 월요일 날, 여기에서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화요일 날, 이렇게 말씀드렸죠. 어제 예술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9시 4분에 하나 갤러리아 VI가 걸렸습니다. 무려 18%의 상승을 만들어냈죠. 단일 거래일 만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을 투자하셨다고 하면 얼마? 백팔십만 원을 벌수 있었습니다. 단일 거래일 만에. 자, 그 다음 정보 한번 보죠. 정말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계속적으로 만들어 드리고 있죠 자그 다음에 보면 1월 30일 날장 시작 전에 전체적인 흐름을 말씀드렸고 34분에 뭘 말씀드렸습니까 오늘의 관심 종목 제주은행 자 매수할 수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어디에서 여기에서 이 네모 박스 안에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었어요 자 상한가에서 드렸습니까 절대 상한가에 드리지 않았어요 어느 정도 흐름 힘이 있는 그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구간에서 매수의 신호를 드렸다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올랐습니까? 이렇게 올라갔죠. 8,840원. 그때 시가니까 그때 매수를 할수 있었고 그런 다음에 최고가 2월 1일 날 16,050원을 찍었습니다. 자, 무려 얼마의 상승이죠? 81.5%의 상승을 만들어냈어요. 단 3거래일 만에 여러분이 천만 원을 투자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1,810. 5만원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단 3거래일만에 무려 815만원을 만들 수 있었다는 거죠. 자 이런 종목 받고 싶지 않으십니까? 이런 종목 받고 싶으시면 더 집중하셔야 됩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런 수익의 레이스의 마지막 나무가 한번 보겠습니다. 나무가 한번 보니까 나무가를 어디서 추천드렸냐면 여기에서 추천드렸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에서 추천 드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그런 다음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자 추천 드린 시간이 딱 보시면 10시 17분입니다. 10시 17분에 여기에서 드렸어요. 여기에서 드린 다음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10시 51분에 고점을 찍었습니다. 얼마? 23,000원을 찍었어요. 자, 얼마? 7.7%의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1천만원 투자시에 단 34분 만에 77만원의 수익을 만들어냈어요. 여러분, 시급이 무려 140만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전에 시급이 30만원 이었던 게 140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정말 고위직으로 올라간 그런 기분 아닙니까? 이런 기분을 제가 맛보게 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여러분이 이곳으로 오시면 됩니다. 010-7645-6516으로 문자 숫자 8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무료 정보 카톡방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시면 여러분과 저는 가장 친한 친구가 되고 그 친한 친구가 됨으로 인해서 제가 무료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이렇게 안겨 드리겠습니다 앞서 본 그런 수익 여러분 한번 맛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지금 바로 오세요 지금 바로 오시면 여러분의 파란색 계좌가 빨간색 계좌로 변화가 되는 그런 기적적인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 무료 종목 카톡방에서 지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이 알고 싶었던 종목에 대해서 속 시원한 해결책을 얻으셨습니까? 아직 부족하시다고요? 그러면 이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에게 속 시원한 해결책을 덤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서 제가 10가지 매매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다시 한번 보면 이평선 매매법, 세력선 매매법, 장대 양봉 매매법, 개매매법 등총 10가지 매매법이 있습니다. 자그 중에서 유독 제가 세력성 매매법에 대해서 별표를 그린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여러분들이 가장 찾고 싶었던 게 뭡니까 그렇죠 바로 세력이죠 세력 여러분들이 그동안 정말 갈망했던 세력이 여기에 들어와 있는지 어디에서 들어오고 단가는 얼마인지 무척이나 알고 싶으셨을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세력이 어디서 들어오고 어디서 나가고 개들이 어디까지 목표가를 가지고 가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만들어낸 이 세력선 매매법 여러분들에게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제가 이 세력선 매매법으로 투익을 만들어낸 종목들 먼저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첫 번째 1월 10일날 드렸던 종목이죠. 크라우드웍스입니다. 자, 1월 10일날 여기에서 매수 의견을 드렸어요. 이때 매수 의견을 드렸는데 이때가 뭐였죠? 음봉이었습니다. 양봉이도 줄수 있는데 왜 음봉이 줬을까요? 여러분들 양봉을 굉장히 좋아하시죠. 양봉을 좋아하다 보니까 장대 양봉 이 일어나면 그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려고 노력을 하죠. 자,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과감하게 어 에서 은봉에서 매수를 합니다. 매수를 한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1월 17일까지 단 5거래일 만에 36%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1천만 원 매수 시 어디 360만 원의 수익을 만들어낸 거죠. 자 세력이 어디서 들어왔습니까? 바로 여기에서 들어왔습니다. 여기에서 들어오고 한번더 들어왔습니다. 그런 이유에 이렇게 슈팅을 주는 그런 모습을 볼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한 종목 가지고는 성에 안 차시죠? 다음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 LS 머트리얼스입니다. LS 머트리얼스, 1월 2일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었죠. 자, 1월 2일날 여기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1월 5일까지 단 3거래일 만에 12%의 수익을 만들어 냈습니다. 여러분이 1 0만원을 투자를 하셨다고 하면 얼마? 120만의 수익을 단 3거래일 만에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자, 어디서 세력이 들어왔습니까? 이전의 세력이 여기에서 아래 꼬리를 달고 끌어올리면서 거래량 세우면서 세력들이 들어오는 모습을 분봉상 포착할 수 있었습니다. 야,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는 세력이 어디서 들어오고 어디서 나가는지 이 매매법, 세력선 매매법에 대해서 정말 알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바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모든 세력선 매매법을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오픈을 해버리면, 더 이상 세력들은 이 매매법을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 세력선 매매법에 포착되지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만, 그리고 꼭 필요하신 분들에게만 오픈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010-7645-6516으로 문자 숫자 8만 보내시면 제가 무료정보 카톡방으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력성 매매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월 중에 딱 30분만 모시고 이 매매법을 라이브로 공개해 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야 됩니다. 010-764-6526으로 5 문자 숫자 8만 보내시면 바로 카톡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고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께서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무료정보 카톡방에서 간절하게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30분입니다.